안녕하세요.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여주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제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이 건물인데요. 이 건물은 삼십육 평의 건물 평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우선 대지는 백이십 평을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오억대 초반입니다. 오억대 초반이라고 하면 대부분 비싼 복층빌라, 파주 쪽에는 어, 복층빌라나 테라스 빌라를 살 수 있는 가격인데요. 이곳 여주에는 이런 단독주택을 살 수 있습니다. 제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한편에 있고요. 그리고 이 제가 서 있는 곳이 석재 데크입니다. 그냥 일반 나무 데크가 아니라 석재 데크로 꾸며진 데크 시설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이쪽도 뒤쪽 마당, 앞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 뒤쪽으로도 주차장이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주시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여주 시내는 대략 한 차량으로 칠 분 정도, 그리고 세종대왕역에서는 사 분, 그리고 아이씨에서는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이 집, 제가 지금 바로 들어가서 일 층부터 위에 이 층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외관 모습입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다 라임스톤으로 고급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일, 이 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장은 이쪽에 한 대, 이쪽에 추가로 한 대로 될 수 있고요. 아까 제가 인사드렸던 곳이 저쪽 마당인데요. 마당은 들어가서 거실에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보시면 이제 뒤쪽으로 옆쪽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마당입니다. 보시면 이 정도로 넓습니다. 이 집이 정중앙에 앉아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굉장히 많이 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분이 있습니다. 현관 모습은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어, 다른 단독주택과는 다르게 바로 현관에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밑에 층을 들어가지 않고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신발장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이런 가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좌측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는 샤워는 불가능합니다. 용변만 가능한 모습이고요. 이곳이 주방이고요. 주방은 이쪽으로 식탁을 놓게 되면 딱 깔끔하게 간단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지나, 넓거나 그러진 않고요. 대신 일자 형태의 주방을 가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상부장도 있고 밑에 쪽 상부장, 상부장이 이 단입니다.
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 숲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 사각 싱크볼이고요. 오른쪽이 다용도실인데요. 보시면 기본 옵션으로 냉장고와 식기세척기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광파 오븐까지 기본 내장형입니다. 다용도실은 위쪽으로 워시타워를 놓거나 추가 김치냉장고를 놓을 자리는 넉넉합니다. 단차를 두어서 충분히 위에다가 올릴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보시면 주방에 식탁을 가로로 놓더라도 세로로 놓더라도 중정이 보입니다. 이 집은 장점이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그렇고 이쪽에서 안방에서도 그렇고 중정 모습이 보인다는 장점이 있고요. 중정, 어, 티비에서도 굉장히 많이, 어, 광고를 하고 그다음에 중정의 장점을 많이 부각을 시켰는데요. 이 집 또한 중정까지 가지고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왼쪽으로 이 방이 안방으로 활용할 공간입니다. 들어오면 좌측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한 수납 공간이 위아래로 나눠져 있고요. 정면에 화장대 공간, 그리고 이쪽이 침대 자리일 것 같습니다. 밑에 층은 어르신이 계시다면 어르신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붙박이 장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까지, 그리고 세 칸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왼쪽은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고요. 보시면 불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전기가 사용될 수 있게끔 구성은 가능합니다. 이쪽 반대편이 이 일 층 방의 메인 화장실이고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 공간, 그리고 젠다이 수납 공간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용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칸짜리의 수납 공간 활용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우리 집 마당을 볼 수 있는 창이, 넉넉한 창이 있습니다. 다시 나와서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을 보고 굉장히 좀 놀랐는데요. 보시면 이 자체가 통창입니다. 멋있는 view는 아니지만 그래도 마을 내려다 보이고 이렇게 나무들이 녹색으로 보이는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층고가 삼 미터가 넘다 보니까 굉장히 넉넉한 개방감을 주고요. 이쪽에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전체 다섯 대가 설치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실링팬이 있다 보니까 높더라도 밑쪽으로 시원한 바람을 내릴 수 있는 실링팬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저 바깥 풍경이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조용한 마을에 그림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큰 창 자체가 너무 큰 액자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포인트 월 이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당연히 거실에서도 뒤쪽에 중정 바라볼 수 있습니다. 중정도 나갈 수 있습니다. 바깥으로요. 중정에 이렇게 대나무를 심어 두신 것 같은데요. 조경으로. 네, 이런 공간입니다. 조용한 풀벌레 소리만 들립니다. 다시 이제 거실 앞쪽에 제가 인사드렸던 마당입니다. 보시면 라임스톤, 이쪽은 다 라임스톤으로 마, 마감을 해줬고 바닥도 석재 데크로 굉장히 넓게 구현을 해두었습니다. 마당이 전체가 잔디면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자투리 부분만 잔디로 관리를 하고 이렇게 큰 곳은 넉넉하게 석재 데크로 마감을 해두었습니다. 좌측도 이런 앞쪽 마당이 넉넉하니까 이쪽에다가 아이들의 풀장을 해, 해두면 거실에서도 안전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층 한번 바라볼게요. 위에까지 라임스톤으로 깔끔한 고급 주택으로 보입니다. 이제 일 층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층에 입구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 올라오면 이렇게 넓은 창이 맞아줍니다. 날씨와 그리고 이 집들이 다 만들어지고 나면 아주 멋있는 고급 주택 단지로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이 정도의 거실은 있는데요. 거실이라고 활용하기엔 좀 애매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간단한 식사도 가능할 정도의 공간이고요. 위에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 구 전기레인지, 사각 싱크볼도 있고요. 바로 왼쪽이 이 이 층의 메인 화장실입니다. 일체형 비데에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 공간 안쪽으로 단차를 둬서 내려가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 두었고요. 여기에 선반, 오른쪽에 거울, 세면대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의 오른쪽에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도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층고 때문이라도 방이 전혀 좁아 보이지도 않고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바라보는 뒤쪽에 발코니가 아직 여기에 유리창이 만들어지진 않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 유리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니 발코니 공간이고요. 어, 이 공간은 별도로 화분 같은 거를 놓고 활용하기에는 좋을 공간입니다. 나가서 의자를 놓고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붙박이장이 저 위에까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거의 비, 그 크기는 흡사합니다. 앞쪽으로 창도 있고 역시 붙박이장 위까지 설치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옥상 테라스를 보여드릴 겁니다. 아, 이 공간은 좀 조, 조그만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넓은 옥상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깥 풍경이 한눈에 보입니다. 마을과 이런 나무가 보여지고요. 이렇게 조용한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여주의 단독주택, 오억대 초반의 단독주택 보신 게 어떠신가요? 어, 다른 지역의 복층빌라 가격보다 저렴할 수 있는 이 단독주택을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단독주택은 장점이 아이씨 그리고 시내에서도 차량으로 대략 십 분 이내에 모두 닿을 수 있는 곳에 있고요. 세종대왕역까지 사 분 만에 갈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소나무하우스의 이창근 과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